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현재 나이벡 이 종목을 매매하고 계시는 분들이 계실 겁니다. 지금 내가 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데 물려서 진짜 어떻게 할지 모르겠다 그러면 이 내용을 듣고 난 뒤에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자세하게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소개를 짧게 하자면 시월부터 지금까지 단기 종목으로 수익률이 백육십 퍼센트입니다. 이 수익률은 유튜브에 무료로 공개한 종목 가지고만 계산했을 때 백육십 퍼센트예요. 뒤에 인증 영상이 나오니까 한번 보시길 바라고, 사실 소통방에서는 이것보다 수익률이 더 높아요. 유튜브에 공개하지 못한 종목들이 많습니다. 참고로 구독자분들만 제가 소통방에서 참고 자료 제공과 함께 장중 대응을 전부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매매 잘하시는 분들은 본인이 하시던 대로 매매하시면 됩니다. 근데 주식을 처음 하시거나 내가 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데 지금 팔아야 되나 홀딩해야 되나 모르겠다 그러면 구독을 하고 저한테 문자를 주세요. 이 종목에 대한 자료랑 추가로 어떤 종목을 봐야 되는지 자료를 드리고 알려드리겠습니다. 참고로 저는 길게 설명 안 합니다. 딱 핵심만 알려드려요. 참고 자료는 전부 다 그냥 드리는 거니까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고, 제가 이렇게 말하는 근거가 바로 뒤에 영상에 나오니까 한번 영상을 보시고 판단해 보세요. 여러분, 제가 방금 수익률을 공개했는데 그게 정말 진짜인지 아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썸네일이 보일 겁니다. 유튜브에 영상이 다 남아 있어서 지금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유튜브 채널에 가시면 돋보기 모양이 보일 겁니다. 거기서 검색란에 예를 들어서 에이치브이엠 종목에 대해서 검색을 해보시면 제가 보여드린 썸네일 그대로 영상이 나올 거예요. 이 종목뿐만 아니라 이전부터 최근까지 목표가에 올라온 종목들 전부 다 영상이 다 남아 있습니다. 지금 바로 검색해서 확인을 해보셔도 됩니다. 유튜브에서 단기 관점 위주로 종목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 최근에는 중장기로 봐야 되는 종목들도 많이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계속 영상을 업로드 해 드릴 거예요. 제가 엑셀 자료의 내용을 하나하나 다 입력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사진은 시월부터 십일월, 그 다음에 현재 십이월까지 수익인데 시월 달에는 구십삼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 다음 사진을 보시면 십일월에는 오십삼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했어요. 현재 십이월은 십사 퍼센트의 수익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시월부터 지금까지 수익을 전부 다 합치면 구십삼 퍼센트, 오십삼 퍼센트, 십사 퍼센트 전부 다 더하면 현재 총 수익률이 백육십 퍼센트입니다. 분할 매수를 잘했다면 그 이상의 수익이 충분히 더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엑셀 자료를 보시면 첫 번째로 영상을 업로드한 날짜, 그 다음에 종목 이름, 유튜브 주소 링크, 그 다음에 영상을 올렸을 당시에 주식 가격이 얼마였는지, 목표가는 얼마라고 얘기를 했으며, 목표가에 올라오기 전에 주가가 어디까지 하락할 수 있다라고 미리 얘기를 했는지 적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 언제 목표가에 왔었는지, 실제 주가 움직임은 어떠했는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지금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다 하나하나 이미 적고 있습니다. 그리고 시월 달에 보시면 한택 종목 같은 경우는 우측에 보면 공백 처리로 되어 있는데 이 종목도 제가 미리 말씀을 드리고 목표가에 올라온 종목입니다. 그런데 왜 공백이냐? 저는 제가 직접 경험한 종목만 적고 있습니다. 그런데 한택 종목은 그러지 못했기 때문에 공백 처리를 했습니다. 소통방에서는 당일의 장중 대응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사실 제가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보다 수익률이 더 높아요. 중장기 관점으로 우상향이 가능한 종목들이 있는데 제가 올해 초부터 계속 자료를 드리면서 피드백을 해드리고 있고요. 이미 많은 종목들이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빨리 올라갔습니다. 올해 초부터 이미 다 언급을 드렸던 종목들이에요. 중장기 종목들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한 가지만 여쭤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수영을 하는데 오십 미터를 못 가는데 백 미터, 이백 미터를 수영을 해서 갈 수가 있나요? 아니요, 못 갑니다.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단기 관점으로 분석을 하던 중장기 관점으로 분석을 하던 주식을 분석하고 누군가한테 설명하는 사람이라면 단기 관점도 분석할 줄 알아야 되고 중장기 관점으로도 분석할 줄 알아야 됩니다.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제가 유튜브에 왜 무료로 목표가 영상을 다 공개하냐면 요즘 목표가 언급도 안 하고 그냥 말로만 하는 영상들이 정말 많습니다. 근데 저는 미리 제 실력을 보여드려요. 정말 제가 말한 대로 목표가에 올라온 종목이 있는지 없는지 다 공개하고 있습니다. 지금 소통방에 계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제가 소통방에서 참고 자료, 장중에 종목들 물어보면 대응법 다 알려드리고 있고요. 단기 종목, 중장기 종목, 시황 분석 이런 거 전부 싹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수가 올라가도 내려가도 너무 조급해하지 마세요. 어차피 천천히 매매하면 됩니다. 내가 돌파 매매를 잘하면 돌파 매매를 하시면 되고, 난 수급 매매가 좋다 그러면 수급 매매를 공부해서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이 시장은 계속 기회를 줍니다. 제 영상을 처음 보시거나 주식을 혼자 매매하는데 어렵다면 제가 실시간 소통방에서 지금 참고 자료랑 종목 분석 관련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는데 필요하시면 문자를 주세요. 제가 참고 자료랑 소통방 링크 보내드릴 테니까 그거 한번 참고를 해보세요. 수익률에 대한 영상은 서버 채널 한국주식티비에 다 남아 있으니 언제든지 확인이 가능합니다. 여기 돋보기 모양을 클릭을 하시고 종목 이름을 검색해 보시면 영상이 보일 겁니다. 그래서 서버 채널도 같이 구독해 주시고 영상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빠르게 문자를 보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휴대폰을 사용하고 계신다면 영상 바로 아래 더보기가 있습니다. 그거 바로 한번 클릭하시고 더보기란에 블로그 링크가 있습니다. 그 링크를 누르시면 간편 문자 발송으로 연결이 되니까 제가 말씀드린 내용 거기다 입력을 하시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 주시는 분들께 도움을 드리고자 제가 수급 매매에 대해서 차트를 직접 보여드리면서 실전으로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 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직접 통계를 내봤습니다. 어떻게 통계를 내봤냐? 지금 현재 시가총액에서 지금 나와 있는 코스피, 코스닥을 다 합친 이티에프 종목을 제외한 나머지 종목을 제가 이렇게 쭉 내려서 통계를 내본 결과입니다. 그래서 수급매매 대체 뭘 봐야 되냐? 삼천당 제약이 구월 이십이일 날에 여기 프로그램 매매로 보시면 사백팔십억이 매수가 됐습니다. 이날입니다. 저렇게 장대 양봉이 나왔습니다. 얼마 올랐죠? 이십칠 퍼센트가 올랐는데 그 뒤에 움직임은 어떻게 됐습니까? 이십팔만 팔천오백 원까지 상승하던 게 현재 이십일만 오천오백 원 이 가격에 머물고 있어요. 대체 왜 사백팔십억이나 샀는데 더 이어서 상승을 하지 않고 왜 내렸냐? 수급이라는 건 우리가 뭘 봐야 되냐? 딱 하나예요. 주체의 연속성. 이게 무슨 말이냐? 지금 키움증권을 사용하시는 분들 화면번호 공칠구육을 입력해 보시면 이게 나올 겁니다. 종목별 투자자 이게 나올 텐데 봐야 될 거는 세 개밖에 없어요. 외국인, 기관, 연기금. 나머지 것들도 봐야 되는 경우가 있지만 제일 중요한 건 뭐다? 외국인, 기관, 연기금. 이 세 가지만 보시면 됩니다. 방금 제가 주체의 연속성이라고 했는데 그 말은 무슨 말이냐? 한 군데에서 매수가 계속 들어왔다라고 해서 좋아하지 말자. 물론 주가가 올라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내려가는 경우도 있고, 거기에 대한 예시는 뭐냐? 좌측 아래를 보시면 삼성물산 이 외국인 쪽으로만 지금 매수가 잡혀 있습니다. 주가 구월달에 보면 그래도 상승을 했습니다. 에스케이 마찬가지죠. 외국인 쪽이 좀 더 많습니다. 물론 기관 쪽에서도 짧게 며칠 정도 들어온 게 있죠. 근데 제가 말하는 건 연속성. 삼성전기도 보면 외국인 쪽에 수급이 잡혔죠. 이거는 한 군데 주체에서 매수가 들어와서 주가가 계속 상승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하락하는 경우도 있죠. 현대모비스도 보면요, 매수 쪽이 외국인이 잡혔는데 구월 달에 하락을 합니다. 현대글로비스 마찬가지예요. 이런 경우가 있지만 여러분, 우리가 주식에는 백 퍼센트가 없잖아요. 그런 게 있다면 그 사람이 전 세계 최고 부자겠죠. 그러면 우리는 투자를 했을 때 높은 확률을 가진 매매를 우리가 승부를 봐야 됩니다. 이 시가총액에서 제가 통계를 쭉 다 보면서 내보니까 어떤 현상이 있냐면, 이 두 가지 주체에 대해서 연속적으로 매수가 들어오면 좀 더 상승하는 경우가 있더라. 한 군데 주체에서 매수가 들어오는 것보다 최소 두 군데, 많게는 제가 언급한 세 군데, 여기서 매수가 들어올 경우가 좀 더 확률이 높더라. 수익 내기에. 그거를 통계를 내봤냐? 네, 내봤습니다. 제가 직접 하나하나 다 봤습니다. 뭐를? 수급이 어떻게 됐는지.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도움을 드리고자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에스케이스퀘어 보실까요? 기관, 연기금 이 두 주체에 연속적으로 매수가 잡히니까 어떻게 됩니까? 에스케이스퀘어 상승, 삼성전자 계속 상승을 이어왔지만 외국인, 기관 연속적으로 매수가 잡힌, 물론 중간중간에 매도가 된 경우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상대적으로 봤을 때 매도한 것보다 매수가 더 많다. 다시 한 번 더 결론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뭐냐? 첫 번째는 반드시 재료예요. 첫 번째는 반드시 재료를 봐야 합니다. 하지만 이거를 설명을 드리려면 제가 영상이 너무 길어지기 때문에 최대한 짧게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수급이 잡힌 걸 봤을 때에 뭘 보냐? 외국인, 기관, 연기금 이 세 개만 봐도 된다. 하지만 한 군데에서 매수를 하는 것보다 최소 두 군데, 제일 베스트는 세 군데에서 동시적으로 연속적으로 매수를 한다? 그러면 앞으로도 더 좀 더 주가가 상승하는 모습이 나오더라. 그거를 제가 직접 통계를 내보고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확률이 좀 더 높더라. 삼천당 제약에 대해서 왜 구월 이십이일 날 사백팔십억을 샀는데 왜 오르지 않나요? 라고 했을 때 삼천당 제약이 잡힌 이 수급의 상태를 보세요. 제가 말한 거랑 보면 다르게 가고 있죠. 지금 제가 말한 내용들 수급 매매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다, 한번 공부를 해보시길 바랍니다. 좀 더 자세히 알고 싶거나 내가 투자하는 데 있어서 어떤 참고 자료를 한번 받아보고 싶다, 화면에 보이는 이 번호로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영상을 계획하고 그리고 찍고 녹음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면 여러분 몇 시간이 걸립니다. 하지만 문자 오 초면 됩니다. 궁금한 거, 내가 투자하기 전에 참고할 만한 자료가 없는지 받고 싶다면 수급이라고 문자를 주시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